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정재입니다. 이 시간엔 네패스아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네패스아크가 11일장에 와 7%대 급등 나왔어요. 자, 4만원 돌파 시도가 나왔는데 이쪽이 워낙에 이게 좀 저항이 강합니다. 자, 거래량이 폭증하면서 추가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자, 이 물량들을 소화하는 과정이 필요해요. 자, 아무튼 4만원 돌파 시도가 계속 나올 거고 돌파되면은 자, 5만원 돌파를 향해 갈 겁니다. 제가 지난 8일장에 자, 매수 신호 나왔으니까 종가 근처에서 공략하시라 말씀드렸는데 자, 8% 추가 상승 나오고 자, 7% 상승을 했지만은 자, 여전히 추세가 굉장히 좋습니다. 추세가 좋아요. 분위기가 또 심상치 않죠. 2월 고점은 뚫고 갑니다. 당연히 뚫고 가죠. 5만원 갈 거니까. 자, 왜 5만원 갈 수밖에 없냐. 자, 여러분들 월봉 차트 보세요. 아, 이게 뭡니까? 이중바닥 확인. 자, 짝꿍댕이를 만들어가고 있죠. 자, 지난달에 윗꼬리를 채워가고 있어요. 4만원 돌파되면 자, 5만원 금방 가겠죠. 왜냐? 요 사이에 이 저항이 약합니다. 금방 뚫고 가요. 자, 밴드 상단. 자, 밴드 상단 55,000원대. 자, 기본적으로 여기까지는 간다. 여기까지 올라가고 나서 자, 여기 있는 물량들 소화되냐 마냐. 자, 거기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또 치고 올라갈지 아니면 박스권을 만들고 다시 힘을 모아갈지 자, 그 방향이 정해집니다. 어쨌거나 지금은 올라가는 타이밍이다. 이해되시죠? 자, 거래량 폭증하고 있잖아요. 자, 추세가 아주 계속 강하게 이어가고 있어요. 자, 주봉 차트도 보세요. 자, 지금 밴드가 입을 쫙 벌려가고 있어요. 자, 주봉 차트상에서도 한번 벌리기 시작하면 쉽게 다물지 못합니다. 못 다물어요. 자, 이 추세대로 갑니다. 자, 이렇게 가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갑니다. 이런 식으로. 이 캔들이 밴드 상단을 타고 움직여요. 자, 일봉 차트 다시 보시면은 전형적인 급등주 패턴을 보이고 있는 것도 또 특징이에요. 자, 밴드 상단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급증했습니다. 자, 밴드 상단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계속 급증하고 있어요. 자, 결국에는 2월 달에 폭발했잖아요. 거래량이 폭발했습니다. 이전 거래량을 압도해버리는 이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밴드 상단을 강하게 돌파했어요. 그래서 조정이 나오더라도 쉽게 밀리지 않는다. 이 몸통의 반 위에서 지지받고 또 반등이 나오잖아요. 이게 전형적인 급등주 패턴이다. 자, 제가 잠시 후에 전형적인 이 급등주 패턴 FM 롤모델 차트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네패스 아크보다 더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 자, 전형적인 FM 차트예요. 그거 보시면 여러분들 아, 진짜 난 앞으로 나 급등주만 할 거야. 자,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아, 급등주 쉽네. 급등주 공략하기 쉽네. 이런 말씀이 나올 겁니다. 제가 그렇게 만들어 드릴게요. 자, 그리고 일봉 차트상에서도 매수 신호가 나왔어요. 자, 일봉 차트상에서 이렇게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 이거 보이죠? 화살표. 자, 바로 수익 매매에서 매수 급소 자리예요. 이 매수 급소 자리에 공략하시면은 자, 매도 신호 나오기 전까지는 보유 전략, 홀딩이다. 홀딩. 자, 수익 매매 아시죠? 이렇게 하나의 파동으로 강한 수익을 만들어내는, 수익 극대화를 만들어내는 아주 강력한 매매 기법이에요.
그런데 자, 수익 매매는 좀 더 기간이 필요해요. 좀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나는 좀 단기간에 수익 좀 내면서 난 계속 매집을 하고 싶은데, 자, 그런 매매 기법이 있습니다. 자, 바로 30분봉 차트에서 자, 정확하게 매수 신호에 들어가서 단기간에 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아주 제대로 된 이 단기 급등주들을 공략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네패스아크 30분봉 차트를 보시면은 자, 보세요. 자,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어요. 자, 네패스아크 8일장에 매수 신호 나왔으니까 자, 종가에 매수해도 괜찮습니다. 종가 근처에 매수해도 괜찮습니다. 라고 했는데 자, 이렇게 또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이 매수 신호, 이 단기 매수 신호예요. 이 매수 신호 나오나서 반드시 상승이 나옵니다. 이렇게. 자, 보세요. 이전에도 보세요. 짧게라도 반등이 나오죠. 자, 짧게라도 반등이 무조건 나와요. 자, 결국에는 이렇게 말아 올라갈 겁니다. 4만원 뚫고 가요. 자, 지금 분위기 심상치 않죠? 다른 신호 다 필요 없어요. 이것만 있으면 돼요. 이것만 있으면 여러분들 무조건 수익이 납니다. 자, 이렇게 매수 신호가 집중적으로 나와서 이런 상한가도 나오고 추가 급등 나오고, 자, 매수 상승 대박이죠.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왜냐면 모든 종목들 다 공통으로 적용되는 공통 신호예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현대차, 포스코홀딩스, 에코프로 이런 종목부터 해서 가벼운 종목들까지 다 적용됩니다. 이 매수 신호가. 그래서 자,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분봉 차트, 일봉 차트, 주봉 차트, 월봉 차트에다가 이 매수 신호 다 설정해 두시면 어떤 종목이든 단타, 단기, 수익, 중장기로 다 수익을 무조건 낼 수밖에 없습니다. 아주 강력한 신호예요. 절대적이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설정하시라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제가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설정하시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 자, 제가 각 증권사마다 이 매수 신호, 매도 신호 설정하는 방법들을 정리해 놓은 이 파워포인트 파일 자 드릴게요. 자, 이 파일 받으셔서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매수, 매도 신호 다 설정을 해 두세요. 자, 이 파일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매집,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은 제가 파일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다 설정해 두세요. 매수, 매도 신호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전쟁터 같은 주식시장에서 반드시 강력한 무기 꼭 장착하셔야죠. 그래야 이기는 매매, 승리하는 매매, 수익만 가득한 매매를 이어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또 많으세요. 아, 나는 차트 아무리 봐도 잘 모르겠더라고. 난 좀 바쁘고 또 차트 볼 시간이 없네. 내가 잘하는 게 있어. 나 매수 매도 엄청나게 잘해. 나 손이 빨라. 나한테 매수가 매도가 이거 문자 보내주면 안 될까? 나 문자로 사인 받고 나 편하게 수익 내고 싶단 말이야. 아이, 당연하죠. 자, 여러분들 당연히 편하게 수익 내시면 돼요. 자, 편하게 사인 받고 수익 내실 분들은 자, 상단의 연락처로 사인 받으실 종목명, 종목 이름 적어주세요. 그리고 옆에다가 매수, 매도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자, 매수 단가, 매도 단가 다 적어서 문자로 보내드리면 그거 받으시고 대응해서 수익 내시면 돼요. 자, 무조건 수익 날 수밖에 없죠. 절대적인 이 매수 신호 또 매도 신호에 사인을 드리니까. 네패스아크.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매수 매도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돼요. 자, 종목들 많이 적어주셔도 돼요. 여러분들이 사인 받으실 종목들 뭐 다 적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문자 주세요. 이 신호가 왜 이렇게 강력하냐? 자, 이전의 모습 보세요. 이전의 모습 보시면은 자, 이렇게 매수 신호가 집중적으로 나오고 급등 나오죠. 자, 매수 상승. 자, 매수 상승. 짧게라도 반드시 상승 나와요. 무조건이야. 자, 그러면 또 이런 급등 나오죠. 매수 또 상승. 자, 조정 구간이 또 짧게라도 반등 나와요. 매수 신호 나오고 나서. 와, 뭐 이런 신호가 다 있어. 그죠? 무조건이야, 무조건. 자, 또 보세요. 이전에 매수 완만한 상승이었다 또 급등 나오고, 또 매수 매수 또 상승, 매수 또 짧게라도 상승, 매수 상승, 매수 상승. 와, 이게 뭡니까? 대박이죠. 무조건 수익 날 수밖에 없겠죠. SK하이닉스 30분 차트 보세요. 자, 이 신호가 강력하냐? 이전의 모습 보세요. 자, 매수 신호 나오고 이런 상승 나오잖아. 매수 또 급반등 나오고, 매수 매수 또 갭상승 두 번 나오고, 매수 상승, 매수 상승. 자, 매수 매수 또 갭상승. 자, 11장에 또 매수 신호 나왔어요. SK하이닉스 공략하실 분들, 자, 분할 매수해서 모아가세요. 자, 분할 매수 아시죠? 자, 여러분들이 SK하이닉스 1000만원 투자한다. 얘를 10등분하든 20등분하든 쪼개요. 쪼갠 만큼만 이 매수 신호 나올 때 들어가시면 돼요. 얼마나 부담 없어요. 자, 심리적으로 안정감 찾아야 여유 있게 단기간에도 모아가서 수익 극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심리적인 문제 때문에 분할 매수가 정답이에요. 자, 몰빵하지 마시라고요. 심리적으로 흔들리면은 수익 낼 수가 없어요. 자, 현대차 30분 차트 보세요. 자, 이렇게 매수 신호하고 급등 나오죠. 매수, 매수, 상승. 매수, 상승. 와, 대박이죠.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자, 또 매수 신호 나오기 기다렸다가 분할 매수해서 모아가시면 또 수익 낼 수 있어요. 어렵지 않습니다. 현대차 이전의 모습 보세요. 자, 이렇게 바닥권에서 매수 신호가 연달아 나왔어요. 자, 짧게라도 반드시 상승이 나오죠. 매수 신호 나오나서 반드시 상승이 나와요. 무조건이에요. 결국 이런 폭등이 또 나오잖아. 집중적으로 매수 신호 나오고 나서 이런 폭등이 나옵니다. 대박이죠. 뭐 현대차를 위한 신호 같아. 에코프로 차트 보세요. 자, 30분 차트 보시면은 자, 이렇게 매수 신호 나오고, 자, 급등 나오죠. 추가 급등 나오고 매수 또 상승. 와, 보세요. 짧게라도 반드시 상승이 나옵니다. 자, 상승 나오고 또 매수 상승, 매수 상승. 또 집중적으로 사면서 매수 신호 나왔어요. 아, 이거 좀 수상한데? 자, 또 급반등이 예고되어 있다. 자, 이런 상승 또 나올 수 있어요. 자, 분할 매수 모아가시라. 자, 에코프로 반등하는지 상승 흐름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한번 보세요. 네패스아크 30분 차트 다시 보시면은 자, 분할 매수가 정답이에요. 분할한 만큼만 이 매수 신호 나올 때 들어가시라. 심리적으로 안정감 있잖아요. 여유를 찾으면 수익 극대화가 단기간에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몰빵하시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자, 몰빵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진짜. 자, 매수 신호가 여러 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분할 매수를 해 가야 합니다. 우리가 99% 이상 상승 모멘텀이 있어도 1% 변수 때문에 주가의 변동성이 이어집니다. 그걸 감안하시고 대응하셔야 합니다. 자, 네패스아크 일봉 차트 다시 보시면은 자, 전형적인 급등주 패턴이다 말씀드렸죠. 자, 밴딩 상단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이전 거래량을 또 압도하게 되면은 자, 미친 듯이 폭등세가 이어집니다. 급등 랠리가 이어가요. 자, 전형적인 FM 차트, 자, 롤모델 차트. 자, 바로 HLB 차트가 FM 차트입니다. HLB 일봉 차트 보세요. 자, 지난 11월에 밴드 상단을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이 급증했죠. 12월에도 마찬가지예요. 밴드 상단 돌파할 때 거래량이 폭등했는데 와, 이전의 거래량을 압도했어요. 그리고 1월 달에도 마찬가지예요. 자, 밴드 상단을 돌파를 할 때 이전 거래량을 압도하는 거래량이 분출했습니다. 자, 그리고 우상향으로 패턴을 이어가다가 조정이 살짝 나와도 잘 버텨주죠. 이때도 조정이 나와도 이 위에서 잘 지지를 바꿔서 반등이 나와줬다. 자, 또 거래량이 동반한 자, 밴드 상단을 터치하는 이런 모습이 나왔죠. 자, 추가 상승이 가다가 좀 조정이 좀 길어졌는데 자, 거래량이 강하니까 잘 버텨주고 있는 거죠. 이중으로. 자, 결국에는 이런 또 폭등을 만들어낸 그런 원동력이 된 겁니다. 자, 거래량이 급증했죠. 바로 이전의 거래량을 또 압도했어요. 자, 흔들림 없이 계속 상승 흐름이 나와주고 있어요. 와, 벌써 이렇게 꺾였습니다. 이게 전형적인 FM 급등주 롤모델 차트예요. 이런 패턴만 잘 기억해 두시면 완벽한 여러분들이 급등주 공략을 할 수 있어요. 자, 단기 이 매수 신호 어디서 본다? 30분봉 차트에서 체크를 하시면서 매수 신호 나올 때 공략을 하시면 돼요. 이런 패턴이 나오는 급등주들 만나면은 저거 내 거야. 아, 너 많이 기다렸어. 이리 와, 이리 와. 너 내가 맛있게 수익을 내줄게. 자, 이런 마음으로 공략을 하시면 돼요. 피하지 마시고, 아시겠죠? 자, 네패스아크 일봉 차트 보시면요. 자, 다른 반도체 섹터들은 좀 조정이 좀 있었는데 와, 네패스아크는 강합니다. 자, 특히 엔비디아가 어때요? 잠깐 조정이 나왔죠. 그렇다고 해서 반도체 섹터가 꺾이는 게 아니다. 추세가 밀리는 게 아니다. 자, 반도체 섹터는 자, 올해 고성장이 예고되어 있잖아요. 자, 그리고 on-device AI, 그다음 HBM, 뭐 AI 반도체, 또 neuromorphic. 자, 네패스아크가 자, 이런 강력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 우상향으로 뻗어갈 수밖에 없어요. 자, 기술적으로 갖춰져 있고 모멘텀도 갖춰져 있습니다. 네패스아크는 자, 시스템 반도체 후공정 테스트 기업이죠. 전력관리 반도체, 자, PMIC, 그리고 디스플레이 구동칩 DDI, 모바일 프로세서, 자, AP, 자, 이런 테스트 사업을 하고 있어요. 자, 주요 고객사가 삼성전자예요. 삼성전자가 AI 반도체 neuromorphic 칩을 미래 먹거리로 낙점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관련주로서 자, 시장에서 뜨겁게 또 수급을 받고 있어요. 자, 네패스아크는 neuromorphic 인공지능 칩 테스트 개발을 완료를 했어요. 자, 현재까지 이 뉴로모픽이 이 AI 반도체 중에서 가장 진화된 제3세대 이 AI 반도체, 가장 진화된 반도체로 불리고 있어요. 네패스 퓨처 인텔리전스 사업부에서 개발한 이 테스트 제품이 칩 자체에서 학습한 판단 기능을 모두 포함하는 제품이라고 밝혔는데요. 자, 해당 제품은 576개의 인공 뉴런을 집적한 이 AI 반도체로 한 개의 뉴런은 메모리와 인공지능 연산을 위한 로직 영역으로 또 구성되어 있어요. 자, 뉴런의 개수를 이제 쉽게 확장할 수 있는 또 아키텍처를 또 가지고 있고, 이 저전력 이 소형화가 가능하면서 사람의 이 뇌와 같은 고속 병렬 연산 처리가 가능한 칩이에요. 자, 특히 이제 제어 로직부와 같은 학습과 저장 복구 인식 기능에 대한 이런 테스트 알고리즘을 구현한 국내 최초의 테스트죠. 자, 그리고 이제 양산이 적용된 상태인데, 자, 또 주목할 점은, 자, 전 세계 이 최초로 neuromorphic 칩을 개발한 업체가 바로 네패스라는 거예요. 이미 지난 2017년도에 네패스가 세계 최초로 이 neuromorphic 칩을 개발해서 상용화를 했습니다. 자, 앞으로 이 AI 반도체 시장 규모가 153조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또 기대가 되고 있어서, 자, 앞으로 네패스아크의 또 실적 성장세가 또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네패스아크는 on-device의 실질적인 수혜주로 또 주목을 받고 있어요. 자, 네패스아크가 테스트하는 전력관리 반도체 PMIC, Application Processor AP, 그리고 디스플레이 구동칩 DDI, 무선 주파수 RF, 자, 이런 것들이 다 스마트폰과 가장 높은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2024년 올해는 자, 주요 고객사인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내에 엑시노스 탑재량이 이 하이엔드 비중 확대와 그리고 3년 만에 재출시하는 P 시리즈 탑재로 인해서 전체적인 물량 증가에 따른 이 네패스아크의 자, 실적 개선이 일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리고 글로벌 스마트폰 시장이 자, 지난 4분기에는 전분기 대비 4.2% 성장을 했어요. 그리고 23년 대비 24년에는 3.3% 성장할 것으로 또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뭡니까? 디바이스에서 바로 생성형 AI, 이 AI 탑재로 인해서 현재 포화 상태인 스마트폰 시장에 사용자를 더 확보할 수 있는 또 새로운 기능을 제공을 해서 앞으로 크게 성장할 것으로 또 판단이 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on-device AI로 인해서 테스트 타임이 증가하면서 네패스아크 역시 자, 실적 turnaround가 가능할 것으로 또 전망이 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올해 매출액을 전년 대비 자, 40.6% 증가한 1738억 원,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한 231억 원을 달성할 것으로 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자, 네패스아크. 자, 이런 전형적인 급등주 패턴 분명히 여러분들이 공략을 잘 할 수가 있어요. 30분봉 차트에서 기계적으로 자, 매수 신호가 나오게 되면은, 단기 매수 신호 나오게 되면은 분할해서 모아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차트에다가 자, 매수 신호랑 매도 신호 꼭 설정을 해 두시고요. 자, 그런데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또 많으세요. 아, 나도 이거 사고 싶었어. 나도 사고 싶었는데, 아, 지금도 기회인 것 같은데, 아, 사야 되는데 내 자금이 다른 종목에 다 묶여 있어가지고, 아, 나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네. 구경만 하게 생겼네 또. 아, 어떡하지? 나 좀 도와줘봐. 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또 굉장히 많아요. 그럼들 걱정하지 마시라.
자, 일단 비중을 축소하세요. 비중을 축소한 다음에 예수금을 어떻게 한다? 확보해 두시라. 일부라도 확보해 두시고 예수금을 불려 가시면 돼요. 제가 불려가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당장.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죠? 단타로 하루에 30에서 50%씩 수익 내는 거 어때요? 이거 괜찮죠? 아, 이 양반은 지금 장난해. 어떻게 하루만 단타로 이렇게 수익을 보냐? 라고 말씀을 하시겠지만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면 아, 이게 되네. 이렇게 말씀을 하실 겁니다. 자, 바로 100만원으로 1억을 만들어 드리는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 제가 이걸 드릴게요. 하루에 20개, 30개 강력한 종목들 뽑아줍니다. 장중에 상한가 한 개 이상 꼭 나오는데 11일장에 상한가 2개 나왔어요. 장중에 상한가 여러 번 터치합니다. 여러 종목들이. 이렇게 강력한 종목들만 뽑아줘요. 장중에 여러분들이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시면서 가장 맨 위에 가장 최근에 검색된 종목 검색이 되자마자 바로 매수하세요. 매수한 다음에 3%든 5%든 미리 수익권에다가 매도를 걸어주세요. 그러면 10분, 20분 지나면은 자동으로 수익 매도 체결이 돼요. 괜찮죠? 자동 매도. 자, 또 검색되는 종목 매수해서 똑같이 매도 걸어주시고, 왜 3%, 5%냐? 단타니까. 단타는 빨리 먹고 빠져야지 욕심내실 필요 없잖아요. 또 수익 드실 거니까. 그리고 여기서 검색되는 종목들이 기본적으로 검색이 되자마자 최소 5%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맥시멈 5%로 잡아드린 거고, 이렇게 순환해 가시면서 여러분들이 하루에 평균 10개 종목 수익 내시다 보면은, 자, 보세요. 30%, 50% 수익 금방 되시겠죠? 가능하시겠죠? 괜찮죠? 자, 주로 이 종목들이 또 오전장에 많이 검색이 돼요. 오전에만 잘 집중하셔도 오전에 10개 종목 수익 내는 거 금방 냅니다. 금방. 자, 이 종목들이 어떻게 검색되고 움직여졌는지 10분봉 차트도 한번 보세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3월 11일 오전 11시 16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현재 22개 종목이 검색되고 있어요. 제가 자동 삭제를 안 해놨기 때문에 장시작부터 검색된 종목들이 계속 남아 있습니다. 좌측에 있는 차트가 10분봉 차트예요. 요 빨간 선 보이죠? 이게 바로 매수선이에요. 매수 기준선인데 10분봉 캔들이 종가 기준으로 요 매수선을 돌파를 하게 되면은 우측에 있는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가장 맨 위에 검색이 됩니다. 자, 그리고 매수선을 돌파하게 되면은, 즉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맨 위에 검색이 되면은 5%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요. 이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여졌는지 한번 볼게요. YG플러스 갭으로 돌파했죠. 시초가 대비 9% 추가 상승 나왔어요. 메드팩토 6%, 드림텍 9%, DSC 인베스트먼트, 자, 갭으로 돌파했죠. 시초가 대비 10% 추가 상승 나왔어요. 우리바이오 13%, 나래나노텍 17%, 화천기계 13%, 디알텍 8%, 에코프로 HN 15%, 에스테파마 14%, 신성 ST 18%, 시노펙스 상한가 다녀왔죠.
26%, BHI 9%, 두산 에너빌리티 6%, 바이오스마트 16%, 한익스프레스 9%, 우진엔텍 11%, 엔캠 7%, 토마토 시스템 6%, 한화오션 5%, 젬백스링크 9%, 대성창투 9% 추가 상승 나왔어요. 종목들 굉장히 강하죠. 자, 여러분들 한 종목당 3에서 5% 수익 가능하시겠죠? 10개 종목 수익 내시면은 30에서 50% 수익 가능하시겠죠? 괜찮죠? 제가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랑 이 매수선 설정하는 방법, 각 증권사마다 설정하는 방법들을 정리해 놓은 파워포인트 파일, 제가 파일 드릴게요. 자, 이 파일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검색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로 자, 100만원으로 꼭 1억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네패스아크 아직도 잘 모르겠다, 고민된다, 걱정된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대로 그대로 따라하시면 여러분들 반드시 수익이 나십니다. 네패스아크에 관련해서는요, 제가 운영하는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계속 브리핑을 해드리고 리딩을 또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 종목에 또 매수가, 매도가, 공략하는 방법, 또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이 방에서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내용을 자세히 확인해 보시고 이 종목으로 강하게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오픈해 놨어요. 이 연락처로 한 글자로 텔이라고 문자 보내신 분들께 제가 이 방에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링크 타고 들어오세요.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네패스아크 리딩 받으시고 강하게 수익 이어가시기 바라고요. 자, 제가 이 방에서 시황이랑 섹터, 테마, 업종, 매크로 이슈, 중요한 정보들 제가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단타로 수익 보시라고 제가 급등주 정보들도 제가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이 방에 구독자님들이 또 7만 명 이상 계시기 때문에 그만큼 수급이 또 강하고 빠르게 붙습니다. 여러분들이 어쩔 수 없이 또 수익을 볼 수밖에 없어요. 자, 이 방에 또 계속 많은 분들이 들어오시고 계세요. 자, 제가 장중에 또 실시간으로 이렇게 급등주 정보들을 제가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관련 종목들 매수해서 단타로 충분히 수익 가능하시고요. 자, 여러분들도 수익 보신 다음에 수익 자랑 또 마음껏 해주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수익 자랑 해주시면 돼요. 자, 이어서 제가 준비한 히든 종목 모두 받으셔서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준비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전 세계에서 유일한, 자, 유일무이한, 자, 2차전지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자, 미래에너지 2차전지죠. 이미 23년 7월부터 세계 1위를 달성을 해오고 있어요. 이 기술 분야에서 세계를 제패할 것이 유력해요. 자, 현재도 기관과 외국인들이 계속 쓸어 담고 있어요. 23년 4월부터 개미들 몰래, 개인 투자자분들 몰래 계속 쓸어 담고 있습니다. 거의 6개월 이상 꾸준히 매집을 해오고 있어요. 자, 이 종목이 왜 중요하면요, 왜 앞으로 강력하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자, 그 배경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 테슬라. 자, 올해 시총이 1천조 원을 돌파를 했었죠. 자, 테슬라가 시가총액이 2021년 자, 1월 이후에 2년 5개월 만에 자, 12거래 연속 상승세를 기록하면서 1천조 원을 돌파를 했었어요. 자, 올해 초 대비 자, 210% 오른 수준인데요. 자, 시가총액이 약 8,869억 달러로 돌파를 했었어요. 자, 우리나라 돈으로 1,154조 원을 돌파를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메리베라 이 GM CEO와 일론 머스크 이 테슬라 CEO, 자, 바로 충전소 사용 이 합의 발표가 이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줬어요. 자, 현재 중요한 건 뭡니까? 이 테슬라가 북미 전기차 충전을 정복하겠다. 자, 테슬라의 슈퍼차저 충전소를 포드와 GM에 있는 자동차들이 이용을 하면, 자, 당연히 거기에 따라서 자, 이득이 발생되죠. 그래서 테슬라가 GM이랑 포드랑 충전소를 계약한 덕분에 충전소에서만 무려 내년부터 32년까지 자, 무려 7조 원 이상을 벌어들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이제 슈퍼차저 충전소를 통해서 자, 수익을 창출한다고 하니까 이 충전소 관련주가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물론 충전소 관련주도 움직이겠지만요. 자, 충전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 자, 바로 그게 음극재라는 거예요. 자, 실리콘 음극재, 이 테슬라가 본격적으로 투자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이 테슬라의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를 현재 개발 중인 두 곳이 있는데요. 자, 이 두 곳이 실리콘 음극재 도입을 검토를 하고 있어요. 테슬라가 애초에 실리콘 음극재를 쓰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배터리 제조사들이 염두에 둔 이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는요, 이 흑연계 배터리 용량과 급속 충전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한마디로 충전이 빨리 된다는 얘기죠. 자, 20분 걸릴게, 자, 10분 걸리고 10분 걸릴게 5분. 자, 이렇게 시간을 단축을 시킬 수 있는 게 바로 이 음극재라는 거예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는 이 테슬라 협력사 중에서 한 곳이 2170 제품에 이 중국 BTR 실리콘 음극재를 일부 활용하고 있어요. 자, 앞으로 본격적으로 활용을 할 것으로 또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서는요, 실리콘 음극재를 아직까지는 쓰기 쉽지 않지만요, 당연히 새로운 기술이에요. 새로운 기술이니까 이걸 현실화한다면은 이 4680 배터리 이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다. 자, 기대가 되고 있는 이 기술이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테슬라의 충전소를 이제 많은 차들이 이제 쓰게 돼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더 빨리 충전이 돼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라고 보시면 돼요. 자, 포르쉐도 지금 주행거리 1300km를 갈 수 있는 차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사실상 지금 우리 내연기관차 중에서는 이 1300km를 갈 수 있는 차가 없죠. 자, 포르쉐가 이 주행거리 1300km의 도전의 핵심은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현재 포르쉐가 중국에서 벗어나고 기술력을 키우기 위해서는요, 이 실리콘 음극재로 결국엔 가야 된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포르쉐가 리튬이온 배터리를 활용해서 중장기적으로 이 1300km 이 주행거리에 달하는 이 전기차 생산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실리콘 음극재를 본격적으로 이제 활용할 예정인데요.
자, 미국의 실리콘 음극재 전문 기업인 자, 그룹 14 테크놀로지, 여기에 1340억 원을 투자를 했어요. 자, 테슬라뿐만 아니라 자, LG엔솔, 자, 포스코, 그리고 결국에는 이 포르쉐도 실리콘 음극재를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게 얼마나 좋은지를 간단하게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 실리콘 음극재는 자, 기존 흑연 대신에 실리콘 소재를 사용해요. 자, 그래서 일단 흑연이 안 들어갑니다. 흑연이 거의 들어가지 않고 흑연의 사용량을 점차적으로 줄여 나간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흑연 음극재보다 이론상으로 10배 이상의 배터리 고용량을 제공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실리콘 함량이 늘어날수록 자, 주행거리가 더 길어진다. 더 늘어나고 충전 시간은 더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자, 이 흑연이 줄어들고 실리콘이 늘어날수록 자, 배터리의 성능은 어떻게 되겠어요? 더 향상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실리콘 음극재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아시게 됐는데요. 자, 근데 전기차에 이것에 더해서 자, 충전 속도, 자, 그리고 방금 얘기한 이 전기차 배터리 용량도 있겠지만요. 자, 전기차에 들어가는 핵심적인 부품 중에서 또 바로 이게 있어요. 바로 반도체입니다. 반도체가 또 핵심이에요. 자, 왜냐면 전기차라는 거는 말 그대로 전동으로 작동하는 차죠. 자, 거기에 있는 반도체가 기존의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최소 10배 이상, 또 많게는 100배 이상 이 반도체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종목은요. 자, 2차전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 반도체 모멘텀까지 가지고 있는 바로 더블 재료주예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한테 추천을 드릴 건데요. 그래서 자, 종목 추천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짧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구독자 퀴즈 감사 이벤트라고 해서요. 제가 정말 너무나도 쉬운 문제 하나 또 준비를 해왔어요. 자, 다음 중 자동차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자, 1번 테슬라, 2번 마이크로소프트, 3번 포르쉐, 4번 현대차. 자, 여기서 정답만 숫자로 적어서 자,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이 상단의 연락처로 정답에 해당하는 번호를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제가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답장으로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자, 히든 종목을 제가 발송을 해 드릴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로 발송을 해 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로 종목명, 그리고 두 번째로 적정 매수가, 그리고 세 번째로 최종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그리고 추천 근거에 대해서 제가 상세히 정리한 이 공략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보내드릴 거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적정 가격에 매수만 잘해도 10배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정답만 문자로 전송을 해주시면요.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자, 이 양식대로 여러분한테 자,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